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이에스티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제이에스티나는 지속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제이에스티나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제이에스티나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이에스티나는 대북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대북 관련된 종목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최근에 이 제이에스티나가 다른 종목들보다 아, 제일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이에스티나에 대해 이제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일단 강세 이유는 어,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관세 협상이 이제 마무리되다 보니까 이 한미 간 풀어야 될 어, 가장 큰 이제 숙제를 일단은 어, 마쳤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팔월 말에 정상회담을 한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죠. 어, 이제 그에 따라서 어, 이게 이제 이 트럼프가 다음 행보로 이 북한과의 예, 대화에 나서는 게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북한 측에서도 뭐 어느 정도 뭐 발언들이 나오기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 어, 미국에서는 이제 이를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에 따라서 어, 기대감에 이제 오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최근에 이 대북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까다롭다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어, 그 이유는 어, 이전에는 뭔가 이 대화를 하려고 하는 게 에, 니즈가 다 맞아 떨어졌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게 이제 협상에 나섰는데, 예, 지금의 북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부정적이죠. 예, 그래서 어떤 돌발 변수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이제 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 그 이전 때보다 대북주를 매매하기에는 예, 조금 어렵다. 아, 그러나 아, 트럼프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서서 또 대화에 나선다라면은 어, 또 얘기는 이제 달라질 수는 있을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이 대북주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영역에서는 이제 접근하지 말자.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올라간 상황에서 북한에서 딴 말하면은 주가가 이제 급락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미 빠진 상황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주가가 이미 반영을 했기 때문에 사실 덜 영향을 받는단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좀 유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올라간 것도 뭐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해서 이제 올라간 거지 실질적으로 뭔가 오고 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 여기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틀 장대 양봉이 나오고 전날 이제 올랐지만 밑꼬리를 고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도 역시 삼 일 역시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특별히 굉장히 강한 모멘텀이 나온 건 아니에요. 기대감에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영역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 이제 부담스러운 영역에 와 있다. 그래서 어, 이제 뭐 이전에 뭐 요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만 뭐 이렇게 수익 실현을 뭐 한다던가 뭐 그런 관점에서 보거나 아니면은 뭐 더 갈 거라고 보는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욕심을 내도 되겠죠. 수익이 많이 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최근에 시장도 안 좋고 뭐 그래가지고 어 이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안 좋을 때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반대로 이제 시장이 오늘 뭐 약간의 반등은 나왔지만 반등이 또 지속적으로 나온다라면은 이 종목은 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급락한 종목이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들 종목에 들어가고자 하는 수급이 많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올라간 종목을 팔고 어 오히려 이제 빠진 종목을 사는 자 그런 어 수급 선한 순환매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좀 부담스러운 영역이다. 그래서 어 뭐 이런 종목들 보게 되면은 평상시에 쉬면은 한두 달 정도는 조정이 나오는 이제 그런 패턴이 나오는데요. 어 최소한 지금 시점에서 최소한 한 달 정도는 기다렸다가 아, 조정이 나온다. 아, 그러면은 한 달 이후부터 한번 조금씩 접근을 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한미 정상회담이 에, 있고 난 다음에 뭐 북한 얘기가 나오고 또 뭐 북한에서 뭐 호응을 한다던가 뭐 그런 얘기가 이제 나왔을 때 이제 급등을 하겠죠. 그럴 때는 예, 그럴 때 다시 올라가면서 매도를 하는 자 그런 전략이 예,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이에스티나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